안녕하세요. 유튜브 세계를 리얼리티와 휴머니티만 판을 치게 하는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청소부입니다. 그 아침부터 좋은 소식이죠. 좋은 소식이에요. 어, 그동안 어, 수많은 뭐 이상한 그 편협한 음, 생각을 자기 생각이라고 이렇게 떠들면서 수십억의 돈을 벌어온 뻑가 채널이 수익 정지됐습니다. 아주 그 고무적인 음, 음, 사안인데, 뭐 증거는 가입이 없어졌고 그 다음에 슈퍼챗 수는 S자가 없어졌다는 거, 어, 이거 이 증거 두 가지만으로도 어, 수익 정지가 됐다는 건 확실한 음, 팩트인 것 같고요. 음, 팩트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건 이게 시작이다라는 거죠. 예. 뻑가 같은 채널이 수없이 많죠. 엄청나게 많아요. 예. 편협한 사고방식으로 누군가를 공격하고, 그게 공격을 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니었어. 그러면 조용히 영상 내리고, 예. 그리고 다시 또 비슷한 일을 계속하고 하는 형태로 돈을 버는 유튜브 채널들은 사실은 다 없어져야 됩니다. 없어져야 하고, 그리고 특히나 얼굴을 가리고 누군가를 공격하는 채널은 당연히 없어져야 되죠. 저 유튜브가 이제 그 자기도 유튜브 구글에서도 정화 적용을 하기 위한 아, 일련의 발빠른 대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. 첫 번째는 사이버렉카들, 그 드러나 있던 사이버렉카들의 수익 정지를 곧바로 시켰던 것도 어, 고무적이고 참 잘했다. 어, 참 잘했다. 음, 별 다섯 개 줄 수 있는 상황이고, 뻑가 채널도 어, 국민청원이 이루어졌고 그 국민청원이 어, 뻑가만의 국민청원이 아닐 거라고 제가 얘기했었죠. 왜냐하면 어, 뻑가 같은 채널들이 엄청 많은데 뻑가만 그렇게 하는 것은 형평성에 어긋나죠. 예, 형평성에 어긋납니다. 그래서 얼굴을 가리고 띠리리릭 띠리리릭 막 기계음으로 이렇게 하면서 음, 하는 채널들은 모두가 아, 삭제되고 없어져야 된다. 뭐 수익 창출 정지는 당연한 거고, 예, 삭제되고 없어져야 된다. 왜냐면은 제가 그 보니까는 음, 뭐 각본 없는 티비, 또 어쩌다 이지경, 어쩌다 이지경은 제법 이렇게 그, 그 뭐냐 구독자 수가 제법 많고 조회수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음, 근데 어쩌다 이지경도 왜 이 지경이 됐을까? 의아해할, 의아할 정도로 누군가를 대놓고 공격을 합니다. 근데 그 공격이, 예, 그 공격이 말입니다. 어, 정당한 거면, 정당한 거면, 어, 저도 그 고개를 끄덕이면서, 어, 그렇지, 이런 채널도 존재할 할 수도 있겠지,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, 그게 아니라, 어, 그게 아니라, 자기가 생각하는 증거들을 쭉 나열을 하면서, 이 사람은, 음, 원래 돈이 없다. <laughs> 뭐 이런 거. 아, 사람이 돈이 좀 없으면 어때요? 그리고 사람이 좀 이렇게 뭐랄까, 음, 좀 과장되고, 어, 과장되고, 어, 좀 이렇게 그 자기 우월감 같은 거 막 표현하고 하는 거 저는 나쁜 일은 아니다고 생각을 해요. 물론 그게 정상적인 건 아니죠. 음, 뭐 제가, 제가 하는 방식하고는, 제가 살아가는 방식하고는 너무 다른 방식이긴 한데, 그렇다고 해가지고 자기가 좀 있는 척하고 자기가 좀 이렇게 좀 그 우월감을 내세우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니잖아요. 자기가, 어, 있는 척하고 우월감 내세우면서 누구, 어, 가난한 소상공인한테 실제로 돈도 빌려주고, 어, 그리고 뭐 무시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응원해주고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라고, 음, 충고해주고, 그 행위가 과연 범죄인가요? 오히려 저는 그런 걸 갖다가 비난하고 까발리고, 그리고 확실한 증거가 아닐지도 모르는, 음, 걸 들이밀면서 거짓말쟁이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하는 것이 저는 오히려 그것이 범죄인 것 같아요. 음, 그런 범죄인을, 어, 마음대로 마음껏 이렇게 그 저지를 수 있는 이면에는 익명성입니다. 익명성. 음. 그 익명성을 딱 무기로 장착한 다음에는 내가 어떤 실수를 해도 나는 그 실수를 내가 죄송합니다, 잘못했습니다, 이런 말 안 하고 그냥 다 감춰버릴 수 있다는 거죠. 예. 그 익명성 뒤에 숨어서 그 짓거리들을 하면서, 음, 돈을 버는 사이버 레카들은 다 사라져야 합니다. 그것이 이제 구글의 정책 중에 하나. 근데 구글이 이렇게 굉장히 신중한 면을 보였었잖아요. 예. 그 구글은 세 번, 삼진아웃 제도가 있어요. 삼진아웃 제도. 그래서 첫 번째 경고, 두 번째 경고, 세 번째 경고가 들어가야지 이게 수익정지가 되는데, 얘는 단번에 수익정지가 돼요. 단번에. 예. 단번에 수익정지가 됐다는 이유는 심각하다. 어, 심각하다. 심각한 걸 구글에서 인지를 했다. 그래서 단번에 수익정지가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것은, 어, 시작에 불과하다. 음, 시작. 시작이어야만 한다. 어. 왜냐면은 어, 익명의 사이버 레카들이 저지른 범죄들이 수도 없이 많잖아요. 혓바닥 살인으로부터 해가지고 음, 다양한 사람들이, 어, 많은 사람들이 어, 상처를 입었는데 그 상처가 복구가 되지 않습니다. 예. 그 상처는 아예 복구가 안 돼요. 음. 개인적으로 입은 상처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입은 그 명예훼손 같은 것들이, 저 사람이 그랬을까? 그랬을 수도 있지. 저 사람 절대 그러지 않았을 거야. 이 세 종류로 이렇게 그 판단을 하게 되는데, 그랬을 수도 있지가 참 많다는 거죠. 그러면 그랬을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을 돌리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. 예. 거의 불가능한 상황에서 어, 또 사이버 레카들은 그러죠. 그랬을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생각을 돌리려고 어, 그 정정 보도를 하지 않습니다. 음, 정정 보도를 하지 않아요. 뭔가 큰 게 터지면은 잠깐 들어가서 어, 그 뭐지? 어, 동영상을 만들지 않고 기다렸다가 다시 시작합니다. 예. 그래서 사이버레카들은 모두 사라져야 된다. 안녕. 아, 잠깐 빼먹은 게 있었네요. 빼먹은 게. 아, 요즘 그 언론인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취재를 안 해요. 취재를. 예? 이건 이제 나중에 특집으로 다시 하나 한번 다루긴 할 텐데, 음, 특히나 어, 사이버레카 언론인, 기자증 이렇게 달고 다니는 사이버레카 언론인들이 취재를 안 해. 예? 고작 녹취록 그 한 시간 반짜리, 예, 한 시간 반짜리 방송을 하면서 한 사오십 분? 어, 한 사십 분 넘게를, 사십 분 넘게를 그 녹취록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것도 앞에는 유명한, 유명한 축구선수 및 축구 감독을 달고, 달고 실제 내용은 그냥 그, 그냥, 그냥 뭐 축구선수 했다더라, 어, 했던, 음, K리그에서 뛰었던 뭐 평 누구, 그 사람과 여자의 그 로맨스 스캠이라고, 로-, 충격 단독 로맨스 스캠 해가지고는 그거, 어, 그것을 한 사십 분 넘게 방송을 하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? 그게 기자의 자세인가요? 예? 그게 기자의 자세인가요? 그래놓고는 뭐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. 뭐 많이 많이 뭐, 어? 후원 부탁드립니다. 이게, 이거, 이건 아니죠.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. 예? 그거 그냥, 그거 그냥, 그 맞아요. 로맨스, 로맨스 스캠 맞아요. 로맨스 스캠 맞는데, 그런 일이 벌어져서도 안 되는 건 맞아요. 어, 안 되는 건 맞는데, 세상에 정말 지금 현재 상태에서 중요한 이슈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갖다가 어, 충격 단독 해가지고 사십 분 동안 그것도 아 그렇게 성의가 없을 수가, 그렇게 성의가 없을 수가. 아니 그, 그 녹취록 그 여자분하고 남자하고 다룬 아, 녹취록 어. 이게 흥신소하고 뭐가 다릅니까? 예? 흥신소 수준밖에 안 되잖아요. 예? 흥신소, 흥신소도 이렇게 저급한 이거 그냥 그 뭐 경찰 조사 조서에 잠깐 이렇게 쭉쭉쭉쭉 밀어넣고 끝날 문제를 갖다가, 응? 끝날 문제를 갖다가 기자증을 달고 있는 기자라고 스스로 얘기하는, 어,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? 이렇게 자주 얘기하는, 어, 그 방송에서 그렇게, 어, 로맨스 스캠을 그렇게, 어, 특집으로 다룬다는 게 그것도 녹취록 중심, 응, 녹취록 중심. 아, 물론 그게 증거가 되기는 하겠지만 또 상대방 편에서는, 어, 그게, 음, 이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음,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예. 근데 어쨌든 로맨스 스캠 뭐 하면 안 되고, 어, 그것도 죄고, 죄긴 한데 기자가 취재를 하지 않더라. 취재를 하지 않더라. 예. 그렇습니다. 이제 진짜 안녕.